말씀에게 길을 묻다. 인생의 모든 문제 하나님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 속에서 인생의 길을 찾는 시간. 목요일 오늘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를 연대기적으로 살펴보면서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광주동부교회 박태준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 절에 기록된 세상을 구원하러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하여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빛은 어두움과 함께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어두움을 물리칩니다. 죄로 인하여 어두워진 이 세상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인에서 의인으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셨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기록된 무화과 나무의 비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종말장이라고 불리우는 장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날이 삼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제자들에게 성전 건물들을 보이시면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충격을 받은 제자들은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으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예수님께 여쭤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질문에 대하여 칠 년 동안 이 땅에 있을 환란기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칠 년 환란기가 끝나면 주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지상재림하셔서 이 땅을 다스릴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에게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의 사계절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나무입니다. 겨울에 모든 잎이 떨어져 회색의 앙상한 가지만 남은 무화과 나무는 여름이 다가오면 가지가 연해지면서 작은 잎과 첫 무화과 나무 열매인 파계를 맺습니다. 파계는 상품성이 떨어진 열매이지만 파계를 잘 따줘야 상품성 있는 테에나가 많이 열립니다. 그래서 파계를 따는 대신 행인들이나 가난한 사람들이 따먹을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이때는 삼, 사월 정도 됩니다. 한국의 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월부터 시월이 되면 잎사귀가 커지고 두 번째 무화과나무 열매인 테에나를 네 차례 정도 반복해서 맺습니다. 이때가 여름입니다. 또 십일월이 되면 무화과나무의 수액이 흘러나와 끈적거리고 공기 중에 흙먼지가 열매와 잎사귀에 달라붙어 지저분하게 보이는데 이때가 바로 가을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본문에서는 특별히 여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종말 이야기를 하는데 왜 예수님께서는 굳이 여름을 말하고 있을까요? 유대인들에게 여름이 상징하는 것은 종말입니다. 히브리어로 여름과 종말은 그 어원이 같기 때문입니다. 또한 보통 사계절의 순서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지만 유대인들의 사계절은 가을부터 시작되고 여름이 끝이 됩니다. 그래서 여름은 종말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무화과나무 비유의 초점은 무화과나무를 보고 사계절을 알 수 있듯이 유대인들에게 종말을 뜻하는 여름이 가까이 온 것을 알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상태를 무화과나무에 비유하시면서 종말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후 이스라엘은 실제로 메시아를 죽이고 그 심판으로 에이디 칠십 년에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고 이스라엘이 전 세계로 흩어졌습니다. 물론 이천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셨습니다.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메시아를 죽일 만큼 영적으로 타락하고 암흑 같은 시대였던 이스라엘의 상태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상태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듣고 깨달아야 합니다. 삼십육 절에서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심판하실 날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전 지구적인 홍수가 있기 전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무려 방주를 만드는 백이십 년 동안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하나님께서 죄악된 이 세상을 물로 멸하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을 믿고 방주를 그 오랜 시간 동안 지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알고 있는 노아와 그 가족들은 방주를 만드는 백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경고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경고를 들었지만 무시했습니다. 결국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노아의 여덟 식구만 살고 나머지 모든 사람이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홍수 심판은 미리 정하신 날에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찼을 때 갑자기 임한 겁니다. 이처럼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도 아무도 모르게 오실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날은 모르지만 가까이 왔다는 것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통해 지금 우리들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 처처의 기근과 지진, 전쟁, 서로 미워하고 죽이고 속이고 빼앗습니다. 성적으로 부도덕한 일을 행하고 있을 뿐 아니라 죄를 짓고 그 죄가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그런 죄악이 관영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노아의 때, 이스라엘의 때와 별반 다를 것이 없는 그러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깨어있으라, 준비하고 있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주님의 다시 오심에 대하여 깨어있을 수 있고 준비할 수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입어야 합니다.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천지 만물의 주인이시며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해야 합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셨을 때 심판의 주님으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셨습니까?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주님께서 언제 오셔서 심판을 하셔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타락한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를 통해 여름이 가까이 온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시는 것은 지혜로운 것입니다. 모든 방송가족 여러분들이 지혜로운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요일 저녁 지금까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방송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사일이공 팔공공칠 번, 공일공 사일이공 팔천칠 번 광주 동부교회로 연락 주시거나 공육이 삼칠삼 천 번 광주 극동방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